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자, 저녁에 갑작스럽게 어, 중고물품 구입하러 갑니다. 당근합니다. 당근. 예. 지금 인스타 360을 하나 구입하려고 어, 지금 민락동 가고 있습니다. 어, 요즘에 제가 또 먹는 채널을 또 따로 하고 있어요. 어, 먹는 것에 진심인 남자라고 먹진남 채널을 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식당들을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카메라에 거부감이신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그래서 좀 소니 거 들고 들어가기가 조금 거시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스타를 이제 구입해서 조금 구도를 잡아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고민 고민 하다가 어, 오늘 또 결정을 내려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바이크 타고 오셨네. 금방 오셨네.
예,
아, 이, 그, 어드방입니까?
엑드방예.
아, 엑드방 그건데, 아.
예.
아이고. 저는 하기 전에.
안 그래도 그, 한- 타시는 거 보니까 할리 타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예.
이거 보시지.
아, 예.
예.
저도 샀다가 못 써가지고 팔았거든요.
예. 이게 렌즈 커버 하나 기스 있어가 제가 떼가지고 새로 주문해서 붙여야겠다 했는데, 그냥 막, 아, 이거 팔아야겠다 해가지고, 딱 붙이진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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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어, 오토바이인데?
자, 당근했습니다. 당근했는데, 어, 여기 방금 오토바이 슬림 사고 났는데, 어, 여기 누워 계신다. 슈퍼커브인데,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그냥 일육을 본데 경찰차가 오네.
아까 이쪽에서 보니까 넘어지시길래,
예.
오토바이 요건가요?
예, 요걸로 사고 나신 거예요.
아, 요걸로 사고 나신 거예요?
예.
본인은 여기 혹시 친구분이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요, 이따가 사고 나셨길래, 사고 난 거를 봤는데, 뭐 좀 있어갖고 보니까 계시길래, 예, 저는 상관없어요.
아, 아, 뭐 지인 관계는 아니시고.
아, 예, 저, 아, 전혀, 전혀, 예, 상관없어요.
그 캠이에요, 캠.
예, 예.
아, 혹시 그 상대 차량, 차량 번호 있어요, 혹시?
아니, 차가 어느 쪽에서 왔어요?
차가 이쪽에서 예.
요쪽 1위로 갔어요? 1위로 갔으면 제가 캠을 저쪽에서 켜고 있었거든요. 요쪽으로 지나갔으면 영상이 찍혔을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오토바이가 이게 어떻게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예.
제가 저쪽에서 직진으로 이렇게 오는 상황이고 이쪽에 차가 두 대가 이렇게 오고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이제 가고 있었는데 차가 이 제네시스가 너무 빨리 오는 거예요.
이렇게 직진으로 오시는 길에 두 대가 예, 예.
갑자기 요 앞에서 막 달려오길래 제가 아 사고 날 것 같아서 틀었는데
예, 예, 예.
차를 우리가 모르잖아.
예.
그래서 선생님 연락처를 좀 이렇게 알려주시면은, 어, 좀 도와주시고, 면허 같은 거 이렇게 가면 돼, 이제.
예, 예. 예.
어, 가면 되고. 자, 이게 또, 자, 선생님이 좀 도와주시고, 이게 만약에 본인이 교통사고 그런 부분들이 두 분이서 좀 연락해가지고, 이 증거가 있어야 되잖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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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죠, 그죠? 그 차량 번호만 알면은, 아, 차가 지나갖고 그냥 가쁘네.
최성현
아, 그러니까 이분이 부딪힌 거는 비접촉 사고인데 이분께서 상대방 차량이 너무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나 위협적으로 운전해서 그걸 회피하려다가 넘어졌다 하니까.
부딪힌 건 아니고. 그래서 넘어졌네.
일단, 상황이, 소- 저도 이제 사고 나는 걸 직접적으로 보진 않았는데 넘어지는 걸 제가 넘어진 걸 봤거든요. 조금 전에. 그리고 이제 차가 직진했다니까 카메라를 다행히 안 끈 상태에서 있었기 때문에 아, 옆면이라서 남바가 찍힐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일단은 내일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슈퍼커브를 타다 보니까 슈퍼커브라서 또 어, 신경이 쓰이네요. 음, 사고라는 게 진짜 이래 보면은 마음이 아프네요. 일단 내일 어, 남바가 꼭 찍혔으면 좋겠네요. 액션캠이 켜져 안, 그러니까 안 끄고 있어 나니까 예. 일단 남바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일단 많이 안 다치셔서 나 다행인 것 같습니다. 좀 끓기시고 다리 아프시다 하는데 어, 어, 다리 부어지고 그런 건 없- 없는 것 같아요.